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 종합장사시설 건립연구회가 중간보고회를 열고 그동안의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향후 연구계획을 논의했습니다. 평택 시민들의 안정적인 장사 서비스 제공과 화장시설을 포함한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위해 평택시 종합장사시설 건립 연구회가 8일 전문가 특강을 청취하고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봉안당은 종교시설로서 도심에도 많이 있고 저도 벤치마킹을 가봤습니다만 이제 화장시설에 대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중간보고회 진행에 앞서 도시묘지의 의미와 관련 법제도의 변천 과정을 비롯한 도시묘지의 역사, 유형 및 사례에 대한 전문가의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크게 나누어 보면 공원의 형식으로 설립한 묘지공원, 그 다음에 수목장림에다가 개발제한구역 같은 곳에 만든 수목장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법에서 허용하는 종교시설 봉안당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어 이번 연구회 연구용역을 맡은 문화공장 해봄, 임봄 대표가 평택시 장사시설 현황과 실태, 갈등관리 및 주민 지원 방안 등 장사정책 추진 방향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인 가구 고령화 진행이 되고 있죠. 새로 후손들이 묘지를 관리하거나 봉안시설을 관리하는 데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장례 방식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고요. 특히 친환경적 어떤 이런 장법을 선호하는 이런 추세가.
이날 보고회에 참석한 김승겸 대표의원을 비롯한 이기형, 유승영 의원, 외부 전문가 회원 및 관계공무원 등 20여 명은 경과보고를 청취한 뒤 평택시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장기적으로 공원들을 확장해 나가고 또 수목원이라든가 이런 것과 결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그 종합적인 거로서의 위치 선정도 될 필요가 있고.
대한민국 따졌을 때 뭐 70% 이상이 임야가 이제 분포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다 임야 쪽에 있는 산림지역 쪽에다 많이 유치하는데, 이제 평택 같은 경우는 더더욱 이제 임야가 없기 때문에 이제 도심이 개발이 많이 일어나고 도심이 많이 만들어지는 이 도시개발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마 이게 평택은 더 이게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한편 평택시 종합장사시설 건립연구회는 11월 말 최종 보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